여러분들은 기대했던 영화를 극장에서 볼 때 누구랑 보는 편입니까? 사실 저는 좋아하는 영화일수록 오히려 혼자 보고 싶은 마음이 더 크고 그래서 혼자 많이 보는 편인데요. 물론 좋은 사람과 같이 보는 것도 좋지만 아끼는 영화일수록 나 혼자 오롯이 이 영화와 소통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듭니다. 오늘은 제가 그런 마음이 드는 영화 두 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작하기 앞서서 가볍게 그러면 두 분, 우리 문제과 바라는 저죠. <laughs> 문제과 코벨이 나왔는데요. 어때요? 뭐, 그 문제그 영화 볼 때 누구랑 같이 보는 편인가요? 혼자서 많이 보나요?
저는 혼자서 많이 보는 편입니다.
음, 자의반, 자의에 의해서, 타의에 의해서.
요즘에는, 예, 예. 요즘에는 그냥 둘 다죠. 예, 예.
<laughs>
아, 왜냐면 주위에 이제 요즘에 같이 영화 볼 만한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어,
예. 그래가지고 다 다른 친구들도 넷플릭스나 오티티를 통해서 다 봐가지고, 예, 예.
음,
그렇게 뭐, 우리 영화나 보자. 이렇게 저도 그렇고, 뭐, 주위 사람도 그렇고, 이렇게 먼저 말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코벨은 저는 정답은 알고 있지만, 어떤가요?
<laughs> 네, 저도 어, 극장에서 영화는 혼자 본지 혼자 본지 한 오래됐습니다. 십 년 넘었죠. 음.
그걸 더 선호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선호하죠. 그러니까 뭐 저- 저도 뭐 물론 타의에 의한 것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저는 영화를 영화관에 가면 오직 그 영화에만 오롯이 집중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하고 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laughs>
그리고 가서 뭐 팝콘이나 그런 것도 잘 안 먹습니다. 영화에만 오롯이 집중하기 위해서요. 음,
안 먹는 거죠. 그냥 팝콘이 먹고 싶었는데, 지갑만, 지갑만 만지작거리고 그냥 들어간 거라.
그쵸. 팝콘 좋아합니다. 어. 영, 영화관 팝콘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되게, 어, 그래도 저는 그 영화에만 집중하고 싶어서 보통 영화만 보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뭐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작년에는 그래서 백이십여 편의 영화를 극장에서 혼자 봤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아끼는 영화, 특히 시리즈 영화 있잖아요. 근데 시리즈 영화에 빠지게 되면 이 영화를 누군가가 같이 보게 될 때 그 사람이 이, 이 영화에 대해서 잘 몰라. 그래서 이, 모르겠어요. 그 영화에 대한 애착이 있는 나로서는 이 팬이 아닌 사람이 이 영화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자체가 좀 뭔가 옆에서 기분이 뭔가 안 좋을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 영화에 대해 알지도 못하면서 갑이 막 <laughs> 이게 노나 옆에서
아,
어, 그 정도야?
옆에서 옆에서 논하는 게 진짜 아끼는 영화, 뭐 그런 영화들은 저도 의뢰 혼자서 가는, 가게 보게 되는 편인데 오늘은 그런 영화 두 편이 곧 개봉한다고 해서 좀 미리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laughs> 그 정도예요? 어, 어.
오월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 매드맥스가 돌아오고요. 그다음에 시월에는 에이리언이 아, 개봉한다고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그 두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어쩌면 영화보다 더 흥미로운 사실들, 이런 것들을 좀 중점으로, 이, 왜냐면 보시면 이미 유튜브에 이 두 영화에 대한 어떤 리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아무튼 유튜브 찾아보시면 저보다 더 훌륭하게 에이리언이나 매드맥스의 어떤 역사를 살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남들이 좀 모르지만 조금 재밌을 수 있는 사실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음, 첫 질문, 매드맥스 시리즈부터 제가 시작할 텐데요. 두 분 매드맥스 시리즈 본 적 있나요? 아니면 전편을 다 봤는지. 어, 문제 먼저 말해줄까요, 그러면?
저는 전편을 다 봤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오, 오. 이외에도 드물어요. 전편 다 본 사람들.
아, 이거 그, 가장 최근에 개봉했던 이전에 분노의 도로인가요?
아,
그, 예, 거, 그, 예, 그 전에, 그 전에 아주 오래전, 오래된 영화였잖아요.
맞습니다. 그 이천십오 년에 나왔죠. 예. 음, 음. 맞습니다. 예, 이게 칠십구 년에 일 편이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 제 기억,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게 일 편에, 이 편에 삼 편까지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명절날 티비에서 <laughs> 해주던 기억이 있어서, 예, 그런 걸 그 어릴 때부터 해서 일 편, 이 편 시리즈는 다 봐, 보게 된, 예, 그런 케이스죠.
음, 맞아요. 삼 편까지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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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는 이제 좀 머리가 커, 좀 큰 후에 아, 이런 영화였구나 하고 이제 영화에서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뭐가 재밌었어요? 그 중에서 제일?
성으로 봤죠.
어렸을 때 본 것도 재밌었을 텐데.
아, 그 가장 재밌었던 거는 가장 분노의 도로였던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음, 가장 최근에 나온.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이참에 코벨이 어, 어, 뭐, 다 봤는지 아니면 어떤 게 재밌었는지 얘기부터 하고 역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역시 또 안 본 사람이 있어줘야 어, 재밌겠죠. 예.
음,
저는 매드맥스 시리즈를 다 보진 않았고요. 가장 최근에 그 분노의 도로가 개봉했을 때 아이맥스로 극장에 가서 봤습니다.
음, 음,
음.
음.
사실 이거는 어, 그 전작에 있는 줄 저는 몰랐어요. 이, 이 영화의 존재 자체를 몰랐어요.
영화를 몰라.
네, 전 영화를 모릅니다.
<laughs> 모르- 영화 백이십 편 보면 뭐예요?
예. 어,
매드맥스를 잘 안 <laughs>
사실 그래서 이걸 볼 마음도 없었는데요.
음,
어, 뭔가 이 영화가 되게 잘 뽑혔다는 그런 어떤 입소문 때문에 가서 봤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물론 아주 재밌게 봤죠. 음.
아, 그렇죠. 매드맥, 음,
근데 뭔가, 근데 뭔가 내가 모르는 전, 이 산이 주인공의 맥스에 뭔가 전사가 있는 것 같은 어떤, 어, 묘사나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전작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음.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역시 이제 극장에서 다 보고 나와서, 예, 아, 역시 전작이 있었구나 해서 좀, 어, 그런, 어, 그런 좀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이게 일단 역사에 대해서 가볍게 제가 얘기를 하면은 이제 첫 편은 칠십구 년에 나왔습니다. 일 편. 그리고 이 편이 팔십일 년, 그리고 삼 편이 팔십오 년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뜻은 일, 이, 삼 편, 그러니까 일 편이 흥행에 성공해서 이 편도 나, 금세 나왔고 삼 편까지 어, 무탈하게 잘 나왔다. 근데 삼 편 이후로는 이 삼 편이 이 편만큼 그렇게 큰 흥행은 어느 정도 했는데 엄청나게 큰 흥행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게 그 후속편은 나오지 못한 상태였는데요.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정확히 삼십 년 만에 이 영화가 부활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구 년 만에 그 후속작이 나오게 된 경우입니다. 그, 이거 영화 그 이야기 전개는 간단해요. 그러니까 칠십구 년이 일 편이고 팔십오 년 삼 편까지는 그대로 얘기가 이어지고요. 이천십오 년부터는 그냥 그 세계관만 가져가고 어, 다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이천십오 년에 나온 분노의 도로는 일 편, 이 편 그 후의 이야기, 뭐 삼 편 그 후의 이야기가 되겠네요. 이게 벌써 이천이십사 년 올해로 따지면은 이게 사십오 년 된 시리즈거든요. 그러니까 오 년만 지나면 오십 주년이에요. 거의 반백년 수준이죠.
음, 오,
예. 그리고 재미난 이력이 모두 동일한 감독이 연출했습니다. 이 조지 밀러라는 호주 감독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감독이 칠십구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다섯 편의 가- 영화를 이 사십오 년에 걸쳐서 시리즈로 만드는 거는 저는 이, 이 영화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단 한 감독이. 그리고 팔십오 년에서 십오 년에 삼십 년 만에 동일한 감독이 이 사람이 한 칠십이 되어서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기대감이 사실 없었어요. 근데 기대감이 사실 없었는데 영화를 보고 너무 재밌는 나머지 아카데미 수상도 몇 개 했거든요. 이 시각적인 효과상 부분에서 많이 수상을 했고요. 심지어 그 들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분이 이제 가전, 가진 제작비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에서 쥐어짜내서 잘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영화 관계자들과 제작자들을 모아두고, 모아두고 영화를 일단 한번 편집해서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편집한 사람 본 관계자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우와, 이거 너무 재밌다. 뭐 이런 거 만들었어. 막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그렇잖아요. 칠십 먹은 노인이 삼십 년 만에 영화 다시 만드는데 뭐 제작비도 그렇지 많지 않았고 기대치가 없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그 감독이 아, 돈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까지밖에 못 만들었어요.
어,
원래는 이렇게 좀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말하니까 이제 그제서야 이제 제작자들이 야, 돈 더 줄게, 더 줄게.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어,
그래서 재촬영에 들어가서 이런 영화가 나온 겁니다. 음. 영화를 보신 분들이 알겠지만 이 영화의 트레이드 마크가 이 차량들 막, 막 개조되어 있잖아요. 그 세계에서.
그쵸. 네, 어,
그거를 실제로 만들고 다 운행 가능하게 만들어서 그런 어떤 추격신이 이 영화의 트레이드 마크고요. 일단 칠십구 년 첫 작품부터 제가 잠깐 얘기를 하면 칠십구 년 이제 매드맥스의 등장이 결국에는 멜 깁슨과 그 감독 조지 밀러의 등장인데요. 이 잠깐 퀴즈를 내자면은 매드맥스 일 편 멜 깁슨 출연료가 얼마였는지 아실, 아실까요?
고기 없으시면 고기? 고기 없나요?
음, 그냥 싸다고밖에 말씀, 진짜 터무니없는 가격입니다.
아, 그래요? 터무니없는 가격이요?
예.
감이
코벨, 코벨 한번 불러주세요. 검, 검색하면, 검색하면 반칙이에요.
터무니없는 가격. 검색 안 합니다.
<laughs> 그치.
예.
<laughs> 폰을 막
예.
지금 따, 달러가 지금, 달러가 지금, 지금 감이 안 와가지고 지금 하는 거예요.
바꾸게 막, 폰을 막 바꾸게. <laughs>
예.
어, 아, 응,
한, 몇, 몇백 달러 수준 아닐까요? 보통. 호주 달러로 했겠죠?
음, 음.
그러면 뭐.
이십, 이십일 달러예요. 이십일 달러라는 말도 안 되는 출연료로.
아,
예, 출연을
아, 백 달러 수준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백, 백 단위도 아니에요?
백 단위도 아니에요. 예, 당시,
십 달러
어,
예, 예, 이십일 달러.
단위라고요? 어.
예, 이건 뭐 완전 무명이었어요.
그때 멜 깁슨이 무명이었나요?
그러니까 조지 로메로는 이게 첫 작품이었고요.
아, 조지 밀러요. 예.
아, 조지 밀러.
조지 밀러, 예.
어, 어, 자꾸 조지 로메로 헷갈려.
조지 로메로는 좀비 아닐까요?
음.
좀비?
그래서 자꾸 이게 내가 헷갈리더라고. 하도 둘 명의 감독을 알고 있으니까 조지 로메로랑 밀러랑 자꾸 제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 조지 밀러의 첫 거의 데뷔작이라고 할 수 있고, 그다음 멜 깁슨도 그 전에 무명이었는데 이 영화로 떠서 그다음에 헐리우드로 이제 입성할 수 있었던.
좀비 영화 감독. 예, 예, 예. 음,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이 세계관이 유명한데 제 친구도 제가 그 로드 워리어를 제 친구랑 같이 봤거든요. 근데 제 친구는 매드맥스를 처음 본 거예요. 마치 코벨처럼. 그러더니 그 친구가 이제 영화를 보면서 야 이거 완전 뭐 북두의 권 아니야? 북두의 권 아니야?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북두의 권을 잘 안 봤는데 근데 이 세계관이 영화 만화 북두의 권이 워낙 흡사하니까 이거 영화가 북두의 권을 이 세계관을 따라했구나라고 친구가 생각을 한 거죠.
선후 관계가 잘못된 거죠. 예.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여- 이거 영화나 게임에서 이미 많이 접했을 텐데 이 미래인데 핵전쟁이나 이런 걸로 망한 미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막 황량한 사막, 그다음에 부서진 막 문물들, 그리고 약탈과 폭력이 삶의 방식인 이런 영화들이나 만화들을 우리가 많이 봐왔잖아요.
그렇죠.
그런 세계관을 먼저 제시한 영화가 바로 이 매드맥스입니다. 그래서 이 매드맥스가 등장한 이후에 그러한 세계관을 따라서 뭐 나온 영화들이 엄청 많은 거죠.
음,
심지어 게임이나 그런 것들. 북두의 권 자체가 매드맥스의 세계관을 보고 따라한 게 된 거죠. 어, 폴아웃이란 게임도 그렇고 이런 세계관을 제시해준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화 사적으로도 의미가 좀 있죠. 일 편에서는 오일 쇼크가 터지고 그걸로 인해서 세계가 망한 거고 이 편부터서는 그 오일 쇼크 후에 핵전쟁이 발발해서 완전히 망한 진짜 약탈하고 뭐 그런 음, 그런 이제 세계가 정립된 겁니다.
어,
음. 그리고 재밌게도 이 조지 밀러라는 감독은 사십오 년생이거든요.
저희 아버지보다 한 살 더 많아요. 한 살 더 많은데 지금도 이런 액션 영화를 잘 촬영하고 있는데 재밌는 게 이제 정형외과 현역 의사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감독으로 전향을 한 이후에 액션 영화를 찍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상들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엑스트라들을 직접 본인이 치료를 하고, 예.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그, 네, 분노의 도로 할 때 직접 차를 만들고 직접 달리게 했다고, 매달고 달렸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영화, 예. 아, 그리고 이분이 그런 걸로 유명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아, 그래서 그 자신감이 있었구나.
예.
아, 저는, 저는, 예, 저는 그 정형외과 출신이라는 걸 몰랐거든요.
그 자신감 있죠. 예. 예. 그리고 제작자들도 얼마나 좋아하겠어. 감독이자 의사니까.
예, 예, 아, 아, 어, 부러졌어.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고쳐줄게. 그냥, 그냥 달, 달, 달려. 이거, 이런 거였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내가, 야, 내가 의사야.
오,
내가 의사니까 네가 해도 내가 해주, 해줄게.
예, 예, 예. 어, 어,
물론 지금 현- 그 의사 많이 그게 됐지만, 오래됐, 관두신 지 오래됐지만, 이 현역 의사 출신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엑스트라들 뭐 부상당하면 치료도 해주고, 응급처치 해주고, 어, 그런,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어,
굉장한 이- 뭐 전적이죠.
신기하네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분 진짜 재밌는 분이에요. 이렇게 액션 영화로 이름을 날렸어요. 그럼 계속 헐리우드도 입성했고, 이제 삼 편은 대신에 감독이 공동 감독이거든요. 이렇게 뭐 안에 좀 내홍이 있어서 이 이분이 뭐 촬영 감독인가가 돌아가셨나 해가지고 영화 못 찍겠다 했는데 액션만 찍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렇게 어쨌든 액션 영화로 굉장히 흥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는 감동 드라마로 장르를 완전히 바꿔서 돌아옵니다.
음,
그래서 뭐 로렌조 오일이라는 영화가 크게 성공하지 못했지만 어, 로렌조 오일이라는 굉장히 뭐 그런 휴머니즘 가- 가득한 그런 영화를 돌아오더니 갑자기 꼬마돼지 베이브라는 영화 들어보셨어요?
어, 그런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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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뭔지 알아요. 알죠, 그거 알죠. 아, 그게, 아, 조지 밀러 감독이구나.
아주 뭔가 포스터는 보셨을 거예요. 어렸을 때.
예, 예, 예.
예, 이게 이 편까지 나왔는데 꼬마돼지 베이브를 뭐 연출도 하고 제작도 하고
네, 그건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펭귄 이제 애니메이션 해피피트라고 있습니다.
아, 알아요, 알아요.
예, 예, 펭귄 해피피트가 이거 삼 편까지인가 나왔는데 해피피트를 만드는 거예요.
춤추는 거, 예.
그래서 이제 이 매드맥스를 되게 좋아했던 사람들은 아니 뭐야 이 이런 액션은 나 좋아서 이 사람 되게 눈여겨보고 있는데 계속 갑자기 뭐 디즈니 같이 이렇게 막 가족 영화들만 만드는 거예요. 또 성공도 잘했고 그래서 아 이분은 이제 그렇게 마음을 잡았나 보다.
어,
원래 그런 분들 있잖아요. 왕년에 그죠? 날렸을 때 하다가 이제는 조용히 이제 가족에만 집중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나이가 뭐, 어, 나이가 드셨으니까, 음, 이젠 그런 거 안 하시나 보다.
근데 너무, 예, 예.
옛날 얘기죠. 뭐 이러면서, 그러면서 안 하시던가 보다. 뭐 이렇게 <laughs> 생각했었는데, 나이가 갑자기 칠십, 칠십이 돼서 이천십오 년에 삼십 년 만에 그 작품을 들고 자기가 돌아온 거죠.
어,
그리고 엄청나게 성공한 음, 희귀한 경우입니다. 호벨 아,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어 기존의 어떤 작품 그리던 세계와 갑자기 작품 세계가 확 변하는 감동들이 좀 있죠. 예.
음, 기억나는 감독 누가 있나?
뭐 제가 좋아하는 스- 예, 제가 좋아하는 스필버그도 그런 경우죠.
응.
예. 스티븐 스필버그요. 예.
스티븐 스필버그가 맨 처음 이티하고
스티븐 스필버그는 원래 아시겠지만 그 출세작은 조스라는 영화죠.
어,
음.
맞죠? 아, 맞다.
네.
조스구나, 조스.
그 조스라는 영화가 블록버스터라는 단어를 처음 이렇게 태어나게 한 그런 블록버스터의 어떤 선구자, 대표적인 어, 사람이었죠.
아, 음,
스필버그 감독이.
음,
그 뒤로도 뭐 인디아나 존스나 뭐 쥬라기 공원 그런 같은 어떤 오락 영화나 그런 어떤 블록버스터 영화를 위주로 만들었는데 어 그 구십사 년에 나온 쉰들러 리스트 이후로 그 스필버그의 작품세가 확 바뀝니다. 예. 더 이상 그런 어떤 블록버스터는 거의 만들지 않았고요. 그 이후에는 어떤 실화를 배- 바- 어, 바탕으로 한 어떤 잔잔한 이야기나 그런 논픽션스러운 이야기들을 많이 만들었는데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그 방금 바라가 말한 것처럼 아, 스필버그는 이제 더 이상 그런 영화를 만들지 않는구나 라고 좀 서운해, 내심 서운해하고 있었어요. 물론 그 뒤에 나온 스필버그의 작품들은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음, 음.
하지만 그런 뭔가 블록버스터 감독으로서의 스필버그를 보고 싶었던 사람들이 분명 많이 있었죠. 근데 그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천십팔 년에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좀 이제 좀 블록버스터로 좀 돌아왔잖아요.
네.
근데 제작 감독도 같이 했나요?
네. 예. 네, 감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시겠지만 그거는 그 게임 속에 있는 대중문화 속에 있는 코드들을 다 녹여가지고 만든 어떤 집대성에서 만든 영화였죠.
음,
예.
음.
그런 식으로 좀 스- 그래서 다시 스필버그의 옛날 팬들을 기쁘게 했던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런 식으로 뭐 조지 밀러 감독이나 스필버그도 그렇고 작품 세계가 어느 한 작품이나 시기를 기점으로 확 변하는 경우가 있죠.